우리들에겐 익숙하지 않은 장소, 연구시설에서 눈을 뜬 한 소녀. 그녀를 지켜보고 있는 이 남자는 뭔가 깊은 생각에 잠긴 듯 보였고 이내 연구원들은 독가스를 챙겨 그녀가 있는 방 앞에 도착합니다. 남자의 지시에 맞춰 연구원들은 독가스를 주입하기 시작하는데요. 괴로워하던 그녀는 결국 연구시설을 파괴하고 탈출을 감행하고 말았죠. 그녀의 탈출과 동시에 수많은 헬기와 군인들이 출동했지만 그녀의 속도를 따라잡을 순 없었습니다. 그녀가 연구실을 탈출해 처음 마주한 세상은 생각과는 많이 달랐는데요. 평범한 사람들과 평범한 도시는 그녀가 놀라기에 충분했습니다. 그리고 그녀는 가방을 하나 훔쳐 다시 열차에 탑승했고 이제는 실험체가 아닌 하나의 인격체가 되어 세상을 누비게 되었죠.
I want a team to track her. Hunt her down.
연구소의 책임자는 국가기밀인 그녀, 즉 코드네임 실이 이 세상에 밝혀지기 전 각 분야의 전문가를 소집해 그녀를 잡을 계획을 세우고 있었습니다. 한편 실의 머릿속엔 이상한 장면들이 보이기 시작했고 곧이어 그녀의 몸엔 알 수 없는 변화가 찾아오는데요. 연구소에서 실을 죽이려던 목적을 알 수 있듯 기괴한 모습으로 변해가는 그녀. 마침 옆을 지나던 역무원이 시끄러운 소리에 발걸음을 멈추는데 그녀를 기다리고 있는 건 지구의 생명체가 아니었습니다. 그곳에서 태어난 건 다름 아닌 한층 더 성장한 듯한 실이었습니다.
In November of 1974,
사실 그녀의 탄생은 외계와의 교류로부터 시작됐는데요. 외계인에게 보낸 메시지에 답신이 오면서 새로운 합성 DNA를 손에 넣게 되었죠. 그리고 과학자들은 인간과 외계인이 합쳐진 그녀를 만들어냈습니다. 하지만 무서울 정도의 파괴력과 성장 속도를 가진 실은 사람들에게 두려움으로 다가왔고 결국 그녀를 사살하려 했던 것이었죠.
3 months.
The damn thing got away, and now you want us to hunt it down and kill it.
한편 몰라보게 달라진 그녀는 어느새 LA에 도착했고 처음 보는 모든 광경이 낯설었습니다. 하지만 신기하게도 웨딩드레스에 관심을 보였는데요. 그리고 그녀의 눈에 밟히는 한 가지, 바로 아이들이었습니다. 그녀는 본능적으로 아이를 가지고 싶어 했는데요. 숙소를 잡은 그녀는 비디오를 보면서 남자를 찾아야겠다 다짐합니다.
Where's a good place to find a man?
There's plenty of guys at the inn around the corner.
아이를 낳아줄 남자를 찾아 클럽에 도착한 실.
그녀는 한 명의 남자를 점찍었는데요.
What? Oh, easy, easy, easy.
하지만 순식간에 다른 여자가 나타나 남자를 빼앗아갔고
I'll be right back.
I'll be right here.
실은 진짜 복수가 뭔지 보여줍니다. 자신감이 붙은 그녀는 옷을 집어던지며 작정하고 남자를 꼬셨는데요. 신고를 받은 추적팀이 재빨리 현장에 도착하지만 그녀는 이미 남자를 꼬셔 밖으로 나온 이후였죠.
There's always some action in this part of town.
두 사람은 분위기를 잡아보는데요. 하지만 뭔가 마음에 들지 않는지 실은 관계를 거부합니다.
You knew what we came here for.
I said I want to go.
Too late, babe. You're not leaving. I said you're not leaving.
더 이상 저항하지 않는 그녀. 결국 그는 이번에도 한 발 늦게 도착한 요원들은 그녀의 실마리조차 찾을 수 없었는데요. 요원들이 방황하는 사이 실은 자신에게 꼭 맞는 남자를 찾아다녔고 드디어 그토록 원하던 남자를 만나 그의 집으로 향하게 되지만 끈질기게 추격해온 요원들이 들이닥치자 그녀는 힘으로 남자를 제압하기 시작했죠.
Let's go around the side.
렙틸리언의 한 종류로 보이는 그녀. 이번에도 한 발 늦은 요원들 덕분에 희생자가 한 명 더 늘었습니다.
She was here.
I want to make sure she's not still here.
관계를 맺는데 실패한 실은 요원 중 한 명에게 모습을 드러냈고
Hey! She's here!
그의 외침에 요원들이 하나둘 모여드는데요. 하지만 그녀는 미리 준비해놓은 차량을 이용해 유유히 그곳을 빠져나갔습니다.
They're heading into the hills. We'll need the helicopters.
그렇게 실과 요원들의 숨막히는 추격전이 벌어지는데요. 그녀는 빠른 속도를 제어하지 못하고 결국 낭떠러지로 돌진하고 말았죠. 하지만 그녀는 탈출에 성공하는데요. 곧이어 쏟아지는 공군의 지역사격.
Tomorrow you can go back to your lives. Congratulations on a job well done.
그녀가 죽었다고 생각한 요원들은 오랜만에 소소한 술자리를 가지는데 어느새 검은 머리로 염색한 실이 그들에게 접근해 있었습니다.
Hi.
사태를 모르는 요원들은 눈이 맞아 잠을 자러 들어갔고 그녀는 옆방에서 상황을 엿듣고 있었죠.
How did you get in here?
그 방은 요원 중 한 명의 방이었는데요. 실은 미인계를 이용해 남자의 아이를 가지려 합니다. 한편 댄은 그녀의 불길한 기운을 느끼게 되고
She's here. She's here.
서둘러 이 사실을 다른 요원들에게 전하는데요. 하지만 요원은 이미 죽어 있었고 그녀는 그곳을 빠르게 탈출했습니다.
She went down here.
Yeah, she's down there.
실의 흔적을 따라 천천히 진입하는 요원들. 그런데 그때 그녀는 남자를 잡아채 물속으로 들어가는데요. 그 사이 몸을 숨긴 실은 요원과 가지게 된 아이를 출산하고 있었고 남자는 인기척의 위를 한번 확인해 보는데 그곳엔 그녀가 낳은 아이가 있었습니다. 급속도로 성장한 아이는 요원들을 공격했는데요. 남자는 미리 챙겨온 화염방사기로 아이를 제압하는 데 성공했지만 이 모습을 지켜보고 있던 실이 격하게 분노하고 그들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남자는 가지고 있던 칼을 사용해 그녀의 촉수를 잘라냈고 다수의 총알을 발사해 그녀를 불구덩이 속으로 빠뜨리는 데 성공합니다.
I got you, Dad. Hang on.
하지만 그녀는 자신의 아이를 죽인 요원들을 용서할 수 없었죠.
Duck your head! Let go, you motherfucker.
마침내 머리가 터진 그녀는 불구덩이 속에 빠져 뜨거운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I thought I was dead.
Yeah, I thought we all had.
코드네임 실. 깔끔하게 그녀를 처리한 요원들은 서둘러 이곳을 벗어나는데 그녀의 촉수를 섭취한 쥐 한 마리가 모습이 변하고 영화는 후속편을 예고하며 끝이 납니다.